안녕하세요. 경북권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컨테이너 업체 주식회사 도토리입니다. 사실 저희는 대외적으로 주요 지자체라든지 큰 행사의 컨테이너 제품을 워낙 많이 납품했다 보니까 좀 평범하고 단순한 컨테이너 하우스 그런 제품은 취급 안 하는 걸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일반 컨테이너 하우스도 저희한테 매출 비중이 상당히 높은 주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일반 하우스 같은 경우에 주로 임대 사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 굉장히 작은 사이즈부터 큰 사이즈까지 다양한 사이즈의 컨테이너를 취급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컨테이너 업체들이 많이 있죠. 사실 컨테이너 업체들은 찾아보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일부 업체들은 짧은 기간 동안 컨테이너를 임대한다 그러면 굉장히 가격을 좀 비싸게 부르던지 아니면 불친절한 업체도 많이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정가제로 운영하니까 기간이 짧더라도 같은 가격으로 컨테이너 임대를 진행합니다. 오늘은 컨테이너 임대 경험이 많이 없는 분들, 그런 분들이 참고하시면 도움될 만한 정보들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굳이 저희 회사에 임대를 안 하시더라도 다른 컨테이너 업체에 임대 문의하실 때 이런 사항들은 알아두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컨테이너 하우스를 어떤 용도로 임대할지 그런 사용 용도를 알려주시는 게 중요한데, 참고로 컨테이너 하우스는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하게 쓰이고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흔하게 사무실, 창고, 아니면 휴게실이나 관리실 이런 목적으로 사용이 되는데, 근데 이게 세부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창고 용도라 하더라도 순수하게 창고 용도로만 사용한다고 해도 무게가 좀 나가는 것들을 보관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사이즈가 좀 커서 평범한 문으로 통과할 수 없는 것들, 그런 것들도 있고, 그게 아니라 간단한 공구들, 건설 현장에서 쓰는 수공구라든지 간단한 공구들을 보관한다든지, 그러면 어떻게 봤을 때 당연한 건데 보관하려는 대상에 따라서 바닥의 강도가 틀려질 수 있겠죠. 그 외에도 못이나 피스로 벽면에 고정을 해서 안전모나 공구들을 걸어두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용하려는 사람이 그 용도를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면 컨테이너 업체에서는 그 용도에 맞게 가장 잘 맞을 수 있는 제품들을 추천해 줄 수 있는 거거든요. 만약에 사무실이라고 하더라도 진짜 평범한 사무실 용도로 쓸 수도 있지만 작업하는 인부들이 잠깐 잠깐씩 쉴 수 있는 휴게실의 용도가 더 큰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사소한 용도가 좀 틀려지는 경우에 거기에 더 적합한 컨테이너를 추천해 줄 수 있죠. 일반 컨테이너 하우스를 사무실로 사용하는 경우에 건설 현장에서 사용하는 게 압도적으로 비중이 높죠. 그냥 평범한 건설 현장의 제일 큰 문제점이 현장에 바람이 많이 부니까 큰 사이즈의 도면을 펼쳐놓고 얘기하는 게 쉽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최소한 도면을 펼쳐놓고 서로 얘기해 가면서 업무를 진행하는 용도로 컨테이너 하우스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 외에도 시 외곽에서 농사 짓는 분들이 짧은 기간 동안 임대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사실 그런 경우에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는 부분인데, 컨테이너 업체 입장에서는 놓을 장소라든지 차량이 진입하는 길이 어떤지에 따라서 컨테이너 사이즈라든지 내부 구성을 추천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식당이라든지 관광지, 주차장이나 매표소 그런 장소에서 관리 사무실이나 어떤 처소나 휴게실 이런 용도로 문의 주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사용되는 장소가 디자인적으로 조금 화려한 제품이 더 어울리는 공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사용하는 용도라든지 장소 같은 걸 알려주시면 저희 같은 컨테이너 업체 입장에서는 제품을 추천하기가 더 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컨테이너를 임대 문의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사용하려고 하는 컨테이너의 사이즈를 얘기하는 거죠. 저희 같은 경우에도 정말 다양한 사이즈의 컨테이너를 보유하고 있는데, 주로 많이 쓰이는 사이즈는 어느 정도 규격화가 돼 있어요. 어떻게 봤을 때 비용적인 면을 따지면 아무것도 없는 컨테이너가 가장 낫죠. 근데 컨테이너 업체들이 제공하는 옵션을 좀 이용하면 오히려 비용적인 면에서 더 유리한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단기간 사용하는 경우에 간단한 사무 가구들을 같이 임대해주고 있거든요. 책상이나 의자, 회의 테이블, 옷장, 캐비넷, 그런 웬만한 사무 가구들을 보유하고 있어서 필요에 따라서 임대 가능합니다. 사실 컨테이너 하우스에 적용할 수 있는 옵션들이 상당히 많은데, 대표적으로 사계절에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는 냉난방기가 설치된 모델이 있고요. 아니면 바닥에 전기 판넬을 시공해서 겨울에 따뜻한 온기가 바닥에서 올라올 수 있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런 제품들도 임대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컬러가 들어간 컨테이너를 임대하기도 합니다. 사실 컨테이너에는 적용할 수 있는 옵션들이 너무 많이 있어서 그런 세부적인 것들은 상담하면서 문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컨테이너 하우스를 임대할 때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제일 큰 장점은 아무래도 비용이랑 시간이죠. 짧은 기간 동안 컨테이너를 임대하실 분들은 어떻게 보면 상당히 저렴한 가격으로 사무실이나 창고를 빌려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컨테이너 업체에 연락을 하면 보통 굉장히 빠르게 설치를 하죠. 저희 같은 경우에도 주문을 받으면 거의 바로바로 설치를 하는데, 설사 특정 사이즈의 제품이 재고가 없는 경우라고 해도 제작해서 납품하는 데까지 굉장히 빠르게 진행돼요. 컨테이너 하우스를 사용하시려는 분들이 정말 다양한 장소에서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을 하시는데, 굳이 저희 제품을 안 쓰시더라도 가급적이면 믿을 수 있는 업체하고 거래하시기를 바랍니다.